슈슈비. 자, 초신 진화합니다. 초신 진화. 초신 골드로 진화.
진화! 안 보인다.
야, 아빠랑 몸이 비슷한데? 눈이 몸이 노래졌어? 황금 몸이 됐다? 그게 엄청 세진 거야?
초신 월드.
이제 황금
이거 27.
27 갑시다. 힘 구입! 신의 힘으로 빠샤! 가자! 오, 엄청 나와. 돈이 없어, 빨리! <laughs> 빨리! 오, 신 엄청 나옵니다, 지금. 신 엄청 나와. 와, 진짜.
와, 엄청난데?
가난하면 못 죽이고 있지.
오! 와, 장난 아니야. 오, 오, 밀려났어, 근데. 한 번에 밀려났어. 힘이 그렇게 막 내구성이 좋지 않나? 왜 이렇게 밀려나지? 오, 좋아.
이게 보스, 하마가 보스야.
적들을 한 번에 끝나는. 끝나?
하마가.
보스 끝났어?
야, 이거 좀 더 어려운 판 할 걸 그랬나? 신으로?
미래편 3장 가자.
가볼까?
가봅시다. 바로 신 쓰고, 바로 신 출격.
잠깐만.
이거.
바로 힘 구입! 가자! 신의 힘으로 미래편 달 3장을 깨겠다! <laughs> 뭔가 엄청 웃겨. 신만 뽑을 거야? 돈이 없어서 잘 안 뽑힐 것 같긴 한데 잘 뽑아보자. 오, 뽑힌다! 오, 지금 엄청 뽑았어, 지금 시야. 지금 엄청 많아.
더,
슈슈비 선수 어떻게 생각하나요?
떠.
자, 38초 남았고요.
아.
오, 엄청납니다. 지금 신이 지금 이걸 치면은 누구 나와?
고무.
아, 공.
고무 하나 가지고요.
아니, 아니야. 이거 정지 연기, 정지. 잠깐, 다시. 정지 연기! 신 밀어붙여! 아! 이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유한 초선 영상 똑같이 가볼게요.
신 <laughs>
신 넣었다, 신. 신 빼야 돼. 아니야, 신. 신 다 빼야 돼. 신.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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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갑니다. 신 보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신의 힘으로 밀어붙여! 오, 좋아!
차, 차, 따!
둘! 오, 좋아! 오, 좋은데! 오, 신의 힘 좋아요.
네. 신의 힘! 폭풍! 회오리!
자, 엄청나죠?
아, 회오리!
자, 갑니다. 회오리 밀치기!
회오리!
신의 힘으로 뻥뻥뻥!
오!
좋아. 밀치기로 적들이 쫙쫙 밀려나가죠?
스파!
오!
오! 오, 진짜 데미지 나왔는데?
오, 좋았어.
데미지 나쁘지?
지금 침도 나온 것 같고요.
입니다.
<laughs> 죽었죠? 신의 힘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까불면 안 됩니다. 자, 갑니다. 또 신의 힘으로 누구나 나와라! 끝났어?
끝났는데?
아니, 이렇게.
너무 주개시.
전투 개시!
아, 근데 해머 가야 되지 않을까?
신 나오고, 신 밀어줘야지.
<laughs> 신 밀어줘 빨리. 너의 힘이 필요해. 빨리. 오, 어디 갔어? 신 어디 갔어? 신, 레벨을 더 올려야 되나?
연구력까지는 없는데. 그냥 원래 약한 거야. <laughs> 원래 약한 거야.
자, 이렇게
타임 빼도 되지 않을까. 아.
저는 신제 출격하고 <laughs> 신을 다시는 무시하지 말라! 간다, 신의 힘이여! 해머고형보다 키가 더 커. 신 얼굴 안 보여 지금. 큰일 났다고.
신!
너희 죽었다고 복창해라. 어디 갔어? 신이 죽었다. 신 왜 이렇게 약해?
<laughs> 한 대에 죽었어.
어디 갔어? 역시 신레전드에 쓸 게 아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 통조림 50개 날렸다.